얼어붙은 갯벌에 모래바람이 일기 시작한다. 매서운 겨울바람이다. 추위를 피해 북쪽에서 온 재두루미. 러시아에서 한반도까지 이천 킬로미터를 날아왔다. 하지만 이곳의 겨울도 매섭긴 마찬가지다. 재두루미들은 발목에 얼음이 맺히도록 추워도 갯벌을 파헤치며 갯지렁이 찾기에 여념이 없다. 갯벌로 더럽혀진 부리와 얼굴을 씻는 재두루미. 얼음이 맺힌 다리가 시려운 듯 떼내려 안간힘을 쓰지만 단단히 맺힌 얼음은 떨어지질 않는다. 재두루미가 한쪽 다리로 서서 휴식을 취한다. 열 손실이 큰 부리나 다리를 깃털 속에 파묻고 쉬는 것이 보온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혹독한 추위에 맞서기 위한 전략이다. 재두루미들의 깃털을 다듬는 데 열심이다. 꽁무니의 기름샘에서 나오는 기름을 계속 깃털에 발라줘야 헤엄을 칠 때도 털이 물에 젖지 않는다. 날이 밝으면 두루미들의 먹이 활동이 시작된다. 떨어진 볍씨를 부지런히 주워 먹는다. 두루미가 겨울 활동지로 먼 거리를 이동하는 가장 큰 이유는 먹이와 물이 부족해서다. 녀석들은 낮은 온도나 추위는 잘 견디는 편이지만 먹이와 물 없이는 오래 버티지 못한다. 한쪽 다리를 다친 재두루미도 이곳을 찾았다. 다리를 다친 재두루미는 먹이를 찾아 먹기가 힘들어 동료들에 비해 마른 체구를 가지고 있다. 혹독한 겨울. 부상은 죽음과 직결되기도 한다. 먹이를 찾는 것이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가족 단위로 생활하는 재두루미는 암수와 어린 새 두 마리 정도가 한 가족을 이루는데 가족 간에 서로 세력 싸움이 벌어지기도 한다. 먹이터를 확보하는 일은 가족의 생사가 달린 문제. 필사적이 될 수밖에 없다. 힘겨운 겨울, 먹이를 차지하기 위해 싸움도 불사한다. 먹이가 있는 영역을 지키기 위해 녀석들이 여기저기서 울어대기 시작한다. 머리를 하늘로 향하고 소리를 내는 두루미들, 자신을 과시해 상대에게 자신의 영역을 알린다. 국토의 대부분이 산악지대인 한반도. 겨울이 되면 이곳은 극한의 생존 조건을 맞는다. 눈이 그친 뒤 차가운 북풍이 눈보라를 일으킨다. 이곳의 야생동물들은 영하의 추위와 살을 내는 눈보라를 견뎌야 한다. 굶주린 멧돼지 가족이 먹이를 찾아 눈 덮인 산을 헤매고 있다. 멧돼지들이 즐겨 다니던 길은 눈에 덮였고 눈 속에서는 풀뿌리조차 찾기 힘들다. 후각을 이용해 먹을 것을 찾는 멧돼지는 눈이 쌓이면 먹이를 찾는 것이 더욱 힘들어진다. 멧돼지가 먹는 식물도 곤충들도 모두 숨어버린 겨울. 이들은 추위와 굶주림을 함께 견뎌야 한다. 겨울은 생명의 흔적을 가장 잘 드러낸다. 나뭇잎이 떨어져 시야가 열리고 동물의 흔적이 오래 남는 계절이기 때문이다. 멧돼지가 자주 다니던 길 위에 남겨진 배설물, 멧돼지가 지나가면서 남긴 흔적이다. 멧돼지의 길을 따라가 보기로 했다.
이게 돼지 길이군요.
어, 이게 돼지가 일로 다닌 길이에요, 이게. 돼지가 한 서너 마리 되는데?
서너 마리요.
예. 여기서 내려온 발자국, 여기 올라가, 이건 올라간 발자국이네, 이건. 어, 여기 다 파놨네, 이렇게.
어휴, 다 파져 있긴 놨네.
이게 지금 돼지가 판 자국이네요.
네, 돼지가 다 팠네요, 이렇게. 어휴, 흙도 다 파고, 낙엽을 다 드러났는데, 흙도 파고.
멧돼지가 땅을 파헤친 흔적이 나왔다. 멧돼지는 주둥이가 딱딱해서 불도저처럼 언 땅을 뒤질 수 있다. 땅속에 있는 열매를 찾거나 굼벵이, 지렁이 등을 잡아먹기 위한 행동이다.
이게 뭐 흙에 박힌 것도 파먹기 위해서 흙도 막 파, 파졌겠네요, 이렇게. 어? 이게 그 돼지 그 입이 굉장히 이게 유연성이 있으면서 이게 굉장히 세요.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웬만, 웬만큼 얼어도 다 이게 파재깁니다, 이게.
뭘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땅 깊이는 파는 거 보면은 보통 한 일 미터 이상 파는 데도 있어요.
음,
칡뿌리 캐, 칡뿌리 캐 먹었는데 또 마뿌리 같은 거 캐 먹는 데는 보통 한 일 미터 이상씩 파요.
음.
뭐 이렇게 얼어도 뭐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얼어도 그걸 다 파가지고 먹이를 먹습니다.
멧돼지는 주로 땅을 파서 먹이를 구하는데 상체가 크고 하체가 짧은 체형이어서 땅 파기에 유리하다. 또 주둥이가 딱딱하고 코끝까지 뼈가 연결돼 있어 강한 힘으로 땅을 팔 수 있다. 산속 깊은 곳에 살던 멧돼지 가족이 산 아래까지 내려왔다. 역시 먹이를 구하기 위해서다. 민가 근처에 쓰레기 더미까지 뒤지며 먹이 찾기에 여념이 없다. 야생동물들에게 겨울은 춥고 배고픈 계절. 게다가 이보다 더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멧돼지 한 마리가 다리를 절고 있다. 올무에 걸려 발이 잘려나간 것이다. 목숨은 건질 수 있었지만 평생 불편한 몸으로 지내야 한다. 상처를 입으면 겨울을 나는 것이 더욱 어렵다. 겨울이 깊어가면서 멧돼지들의 시련도 더해진다. 겨울철엔 먹이를 찾기 힘들어하는 야생동물의 약점을 이용해 밀렵이 많아진다. 멧돼지가 올무에 걸렸다.
빠져나오려 아무리 발버둥 쳐보지만 올무는 점점 강하게 발목을 파고들 뿐이다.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칠수록 더 깊이 옥죄는 탓에 올무는 깊은 상처를 남긴다. 올무는 야생동물에게 가장 치명적인 위협이다. 밀렵에 노출된 겨울, 야생동물들에게 혹독한 추위나 굶주림보다 더 무서운 것은 인간의 위협인지도 모른다. 숲속에 까마귀 떼가 몰려든다. 먹잇감을 발견한 모양이다. 까마귀들은 누군가의 죽음을 기다리고 있다. 까마귀 떼가 노리는 것은 상처 입은 새다.
저렇게 움직여야지.
취재진이 다가가자 놀라서 달아난다. 날지 못하는 걸 보니 날개에 상처를 입은 듯하다. 부상당한 새는 어린 흰꼬리 수리. 유라시아 대륙에 걸쳐 폭넓게 분포하고 우리나라에서 겨울을 나는 흔하지 않은 대형 맹금류다.
네. 세 마리는 밤에 세 마리는 먹어.
어린 흰꼬리 수리는 왼쪽 날개 가운데 부위에 큰 상처를 입었다.
날개가 완전히 지금 부러진 상태고, 지금 가장 확률이 큰 건 밀렵꾼에 의해서 총으로 맞아가지고 날개가 부러진 확률이 가장 크네요.
야생동물들에게 인간은 언제나 두려운 존재다. 겨울을 나기 위해 한반도에 온 흰꼬리 수리, 무자비한 밀렵꾼의 공격으로 더 이상 날지 못하는 새가 되고 말았다.
일단 이게 지금 불이 온 상태고 빨리 이동을 해서 구조센터로 가가지고 치료를 받는 게 우선입니다.
추위와 배고픔, 그리고 인간의 위협. 지금 야생의 겨울은 시련이다. 하지만 생명들은 힘든 겨울을 견디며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 고라니 암컷이 나무 열매를 맛있게 먹고 있다. 뭔가에 놀랐는지 갑자기 귀를 쫑긋 세운다. 수컷 고라니다. 암컷은 안심한 듯 다시 먹이를 먹는다. 수컷이 슬금슬금 접근하기 시작한다. 암컷에게 다가가 구애를 하는 것이다. 혹한과 시련의 계절 겨울에도 생명들은 짝을 얻기 위한 사랑의 몸부림으로 새 봄을 준비하고 있다. 이 땅의 생명들은 살아남기 위해 살을 내는 추위 그리고 배고픔과 싸우고 있다. 하지만 겨울을 견뎌낸 야생의 생명들은 더욱 강해질 것이다. 지금 야생에선 치열한 생존이 계속되고 있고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고 있다.